안녕하십니까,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사회 초년생 분들 차로도 적합하고 연비까지 최강인 i30 디젤 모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자면 더 뉴 i30 1.6 PYL 등급 디젤 모델의 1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약 88,000km 정도 주행한 보험 이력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많은 옵션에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 전차주 분께서 세미 튜닝과 차량 관리까지 굉장히 야무지게 해두신 상태이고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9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며 바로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HID 라이트와 안개등 준비되어 있고 전면부 컨디션 또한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water spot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해치백 특유의 짧은 rear overhang 덕분에 깔끔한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은 튜닝 휠이 장착되어 있고 일체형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앞쪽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봤을 때 약 90% 정도 타이어 잔여량 확인되고 있고 뒤쪽은 약 80% 정도 타이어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컨디션 또한 굉장히 관리 잘 된 측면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 보시면 LED 면발광 후미등 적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는 엠블럼 안쪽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준중형 해치백답지 않게 보기보다 넓은 트렁크 공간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또한 워터 스팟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넘어왔습니다. 실내 보시면 솔직히 실내는 평범하고요. 실내 상태는 10년대 차답지 않게 굉장히 깔끔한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1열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키로수도 짧고 관리도 잘 된 차량이라 디젤 엔진 치고는 큰 진동 없이 잔잔한 진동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옵션 설명드리자면 왼쪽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관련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에코 모드 버튼, 오토 스탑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차세 제어 장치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쪽 보시면 핸즈프리 관련 버튼들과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관련 버튼들, 그 아래쪽으로는 핸들 무게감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터페시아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운전석 조수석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확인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준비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보시면 준중형 해치백 치고는 넓지도 좁지도 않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2열은 에어 벤트 2구 이외에는 옵션이 따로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비 최강, 가성비 최강 현대 i30 디젤 모델 저희 함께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 더 뉴 i30 1.6 디젤 PYL 등급의 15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약 88,000km 정도 주행한 보험 이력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야무진 금액인 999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끝으로 저희 야무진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